CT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CT는 컴퓨터 단층 촬영이라고 해요. 이 CT는 엑스레이처럼 방사선을 이용해서 뇌를 촬영하지만 엑스레이보다는 좀 더 정밀하고 또 이 촬영된 이미지를 컴퓨터로 재구성을 해요. 그래서 뇌의 구조를 짧은 시간 안에 정확히 확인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하지만 이 CT로 확인할 수 있는 것은요, 뇌출혈하고 석회화, 쉽게 말하면 뼈를 볼 수 있기 때문에 뇌출혈과 골절 부위를 잘 확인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갑자기 두통이 생기거나 했을 때 또는 머리를 다치는 외상이 생겼을 때 응급실에 가면 우선적으로 CT 촬영을 해요. 그래서 이 두통이 혹시 뇌출혈 같은 위중한 응급을 다투는 그런 질환이 아닌지 출혈이 아닌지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CT 촬영을 하고요. 머리를 다쳤을 때 혹시 머리 안에 내부에 피가 고였는지 또는 두개골에 금이 가거나 골절이 있지 않는지를 확인하는 데는 CT가 가장 좋고 빠른 검사입니다.